정말 모든 사람들이 좋아하는 내 비법 소스
끝이야?
완성.
완전 진짜 이것도 삼계탕.
내가 이거 떠서 한번 보여줄게.
완전 진짜 김치찌개 느낌.
냄새도.
응.
오늘 하이디라오 신제품이 나왔다고 해서 체험단에 뽑혀서 왔습니다. 정말 모든 사람들이 좋아하는 내 비법 소스 칠리. 찍어줘. 칠리 소스를 넣고 그 다음에 다진 마늘. 많이 넣을수록 맛있어. 그리고
마늘은 향신료 아니야?
고수. 근데 고수는 싫어하는 사람 있으면 안 넣어도 되는데 고수 넣어야 난 맛있어. 그리고 다진 파까지.
소스 만드시는 거는 괜찮으세요?
네.
돈 필요하시면 말씀 주세요.
네.
네.
그리고 만약에 여기서 좀 심심하다 이러면 이런 거 넣어줘.
이런 게 뭐지?
이런 좀 훠궈 양념장 이런 거 있잖아. 좀 센 맛? 매운 소고기장 이런 거.
매운 소고기나 버섯 소스. 그 뭐지? 고기 무슨 소스 있는데 그것도 너무 맛있어.
이렇게.
완성.
그리고 두 개. 내 비법 소스 두 개. 이건 대만 친구가 정말 정통적인 방법으로 먹는다고 한 건데 이거 참깨 소스에
어, 여기 그릇 바뀌었다.
어 그러네. 참깨 소스에 다진 파. 이것도 많이 넣을수록 맛있어. 고수까지.
고수는 다 들어가네.
어. 그리고 다진 마늘.
다진 마늘도 다 들어가고. <laughs>
이렇게 보면은
끝이야?
완성. 이거는 새로 나온 김치 훠궈탕. 이거는 삼계탕. 그리고 이거 찍어줘 가까이서. 이거 뭔지 한번 맞춰보세요.
유부요.
답을 들었잖아 아까. 난 사실 처음에 막 약간 닭튀김, 닭껍질 튀김 이런 거 유행한다 해서 그건 줄 알았어.
닭껍질 이런 건데 요새 유행해서 이거는 마늘 닭날개? 이거고 이거는 모두가 좋아하는 중국 당면.
유명한.
이거는 이름이 좀 어려웠어.
내가 한번 봐볼게.
오향. 오향.
야.
이게 돼지고기야?
그거는 몰라. 그리고 아직 하나 더 있는데 그거는 이십 분 정도 걸린대.
소고기.
왜냐면 우리가 첫 타임이거든.
그냥 해주셔도 되겠다.
아, 괜찮아. 여기 햄이랑 두부 엄청 많이 들어있어.
완전 김치찌개. 어,
내가 이거 떠서 한번 보여줄게.
얼마나 뜰라고?
아, 여기 있는 거 다 한 입 떠서 보여주려고. 이렇게 있어.
완전 진짜 김치찌개 느낌.
냄새도.
응.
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먹어보게?
어, 진짜 김치찌개 맛나.
김치찌개 맛집 여기.
어.
<laughs>
약간 김치라면?
음.
그 뭐지? 김치 사발면인가? 그 컵라면 중에 그런 맛.
이렇게 닭고기가 들어있어.
헐.
완전 진짜 이것도 삼계탕.
충격적이다.
진짜 충격적인 비주얼.
역시 대륙은 참지 않아.
음, 이것도 그냥 삼계탕 냄새. 음, 그 후추탕 그런 느- 비슷한 맛인데 삼계탕 맛? 짜고 한국인들이 되게 좋아할 것 같은 맛이. 라면사리 이렇게. 라면사리는 그냥 한식당 느낌.
어, 정말 김치찌개랑 어울리는.
<laughs> 음.